우린 한때 거대한 도시에서 번성했다. 하지만 영원하진 않았다. 거대한 기계는 우리를 버렸다. 그리고 우리가 따라왔을 때 너흰 무언가를 보냈다. 증오로 불타는 생물. 그것은 우리 거대 가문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찢어 발겼다. 그리고 그것은 남은 우리를 찾아왔다. 그 끝없는 분노를 피할 순 없었다. 그것의 눈엔 아무리 무고한 엘릭슨이라도 몰락자에 불과했다. 그건 죽기도 했지만 언제나 되살아났다. 부상의 흔적을 없애고 다시 일어났다. 그 압도적인 소나귀에 붙잡히고 그 거친 투구에 꿰뚫리고 비명을 지르며 그 추악한 반구로 끌려 들어가며 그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었다. 그것이 바로 세인트였다. 우린 이제 매일 그 생물을 봐야 한다. 그 시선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누구든 괴물들 곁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.